자, 오늘도 노바삼국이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또 새로운 캐릭터가 나왔는데 이순신. 자, 그것도 앞에 신이라는 수식어가 붙은 신이순신이 등장을 했습니다. 자, 무장 쪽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조은, 마여포, 마관우인데 신이순신. 근데 앞에 신이 붙었다고 해서 딱히 뭐 다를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요 녀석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기본적으로 탱커 피해 면역? 탱커인가? 그럴 리가 없는데? <laughs> 아니, 한번 보도록 하죠. 일반 공격은 단일 적군을 공격하며 물리 피해를 입힌다. 자, 스킬 보면은 이것도 단일 적군을 공격하며 물리 피해를 입히고 그중 30%를 생명치로 흡수. 자, 스킬 자체가 피흡인데요. 입히는 피해의 30%를 생명치로 흡수한다. 자, 이제 특성이 중요하죠. 구성 활성화 때 스킬 시전 후 생명치가 가장 낮은 2명의 무장에게 한 턴간 무적 쉴드를 추가한다? 이거 거의 장비의 스킬 효과랑 비슷한데요? 무적 쉴드가 깨지면 무장 생명치의 15%에 해당하는 쉴드를 획득. 뭐야? 이것도 너무 좋은데? 자, 두 턴간 지속, 중첩 가능? 자, 그런 다음에 보게 되면은 명장 삼성 때 스킬 시전 후 적의 모든 공격이 이순신을 대상으로 우선 선택함. 와, 이것도 대박인데요? 그냥 혼자 <laughs> 딜을 다 맞겠다. 자, 마지막 신장 1성 때 치명 피해를 입으면 불굴이 발동된다. 격퇴당하지 않고 해제할 수 없는 열광 상태를 부여한다. 이 열광 상태는 공격 플러스 25%, 부여한 피해의 120%를 자신의 생명치로 흡수한다. 자, 이건 전투당 최대 1회 발동이죠. 잠깐만, 이거 뭐야? 딜러야, 탱커야? 자, 신마는 또 이 무혼이 제일 중요하긴 하죠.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 때는 모든 제어의 면역입니다. 기본이 모든 제어의 면역이고, 디버프 효과를 입을 때 30% 확률로 해당 효과를 집어삼키고 5% 방어 버프로 전환해 자신에게 부여한다. 자, 그 다음 극 찍게 되면은 공격을 받은 적은 공포 상태에 빠진다. 자, 막거나 제거 불가한 공포죠. 공포 상태에서는 치명타 저항이 60% 감소하며 공포에 빠진 적은 이순신에게 주는 최종 피해가 10% 감소한다. 자, 일단은 요 이순신 굉장히 독특해 보이긴 합니다. 탱커인데 딜을 해서 피흡을 하는 그런 녀석이죠. 거의 이 느낌이 나긴 합니다. 마장비. <laughs> 마장비가 신이순신으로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. 자, 일단 그래서 이 녀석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뭐냐? 신마 모집 쪽에서 지금까지 신마를 얻었던 방법과 동일하죠. 일단 패키지에서 요 1일 패키지는 항상 전부 구매를 해주고, 그 다음 신마 출석에서 출석 보상, 신마 전령에서 일상 임무 클리어하고 활약도 보상을 받으면 되고, 자, 일단 저도 <laughs> 80개까지 모아가지고 한번 요 녀석 뽑은 다음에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모집하는 거 말고도 추가적으로 막 생긴 것들 있죠. 보게 되면은 이게 전승, 이건 또 뭐 하는 거야? 이거 무도대회랑 좀 비슷한 느낌인 것 같은데요? 자, 이것도 발굴하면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죠. 와, 이거 30층 무조건 또 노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난번에 무도대회에서도 30층 클리어하면서 보상을 받았었죠. 자, 이번에도 한번 달려봅시다. 그러기 위해서는 요거 무조건 전부 다 구매를 해줘야겠죠? 그리고 보스 도전, 여기서도 보스 잡아가지고 보상 받아주도록 합시다. 자, 연수 스토리, 여기서도 또 곡괭이 받아주고 출석 체크 받아주고, 자, 한 다음에 요렇게 오픈해주면 되죠. 자, 요렇게 해주면서 2층 해주면서 3층, 자, 이런 식으로 또 올라가 주면 될 것 같습니다. 4층 하면서 처음 보상은 당연히 요 곡괭이 받아줘야죠. 자, 아무튼 이번 이벤트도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. 이거 이계 전송 무조건 진행을 해주시고, 충무무쌍 이거는 이순신 그냥 구매할 수 있는 거. 자, 그리고 이 노량 폭풍에서 신 이순신을, 아니 이게 이순신이야? 어이구, 네, 이순신 스킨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번에 나온 신 이순신 한번 살펴봤는데요. 물론 직접 사용을 해봐야 알겠지만 이게 계속 무적을 걸면서 모든 공격을 어그로 끌기 때문에 요거 때문에 덱 조합이 좀 바뀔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자, 자세한 거는 다음 영상에서 직접 얻어서 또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오늘은 이렇게 이벤트 시작된 거 빠르게 알려드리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끝나기 전에 쿠폰도 하나 나왔거든요. 자, 왼쪽 위에 있는 프로필 누른 다음에 오른쪽 여기 있는 교환 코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쿠폰 입력할 수 있고요. 이번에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은 MV694865 해서 사용해 보도록 합시다. 금화 300개, 뽑기 3개, 오케이. 자, 요렇게 살펴보면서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